사이다무비툰.
그날 나는 우연히 일을 쉬는 날이라 방에서 뒹굴거리고 있었다. 그러다가 처음 보는 번호로 전화가 왔다. 누구지 이게? 보통 모르는 번호로 오는 전화는 잘못 건 전화인 경우가 많아 무시했는데 그날은 왠지 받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화를 받았다. 그러자 웬 여자가 안녕, 나 김미영이라고 해. 라며 들어본 적도 없는 목소리로 말을 걸었다. 귀찮아서 대충 대꾸도 안 하고 전화를 끊으려고 했는데 이어서 들려오는 말을 듣고 당황했다. 얼마 전에 당신 남편 동창회 갔었지? 거기서 나랑 현수 씨랑 잘 통해서 호텔까지 갔거든. 그러고 나서 내 뱃속에 아기가 생겼어. 그러니까 얼른 좀 남편이랑 헤어져 줄래, 주원 씨? 현수와 주원이라는 이름을 들은 순간 딱 눈치챘다. 이 김미영이라고 하는 여자는 나를 친구의 와이프인 주원 씨로 착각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다. 실은 주원 씨와 나는 동명이인으로 사람들이 자주 헷갈려한다. 성도 같고 이름까지 같다. 심지어 내 목소리가 높은 편이라 전화로는 여자로 오해받는 경우가 왕왕 있었다. 아무래도 그 여자는 주원 씨의 연락처를 얻어냈다고 생각했겠지만 그건 내 번호인 듯했다. 그 후로도 그 여자는 나를 주원 씨라고 착각한 채로 말을 이어나갔다. 나는 이 사실을 들키지 않기 위해 일단 대충 대화를 하고는 그대로 전화를 끊었다. 그 후 잠깐 고민했는데 일단 현수한테 전화를 하기 전에 먼저 주원 씨에게 연락을 했다. 따질 권리는 내가 아니라 주원 씨에게 있다고 생각한 것도 있고 만약 내가 현수한테 먼저 연락했다가 현수가 이를 숨기거나 대충 무마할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었다. 현수는 내 친구지만 주원 씨도 똑같이 친구이기도 하고 또 불륜을 벌인 현수를 감쌀 생각은 들지 않았다. 그렇게 내가 주원 씨에게 연락을 하자 그녀는 당연히 충격을 받았다. 하지만 주원 씨도 현수가 요새 좀 수상하다 싶어 고민 중이었다고 말해주었다. 그래서 주원 씨에게 어쩌면 헛소리일 수도 있으니까 잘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그럴게. 괜히 신경 쓰이게 해서 미안해. 에이, 미안해할 것 없어. 며칠 후 현수의 지갑을 뒤져보니 예상대로 호텔에서 받은 할인 티켓이 나왔다고 한다. 그래서 주원 씨는 김미영의 회사와 집에 변호사를 통해 내용 증명을 보낸 후 김미영에게 전화를 했다. 안녕하세요. 박현수 아내 이주원이에요. 뭐? 당신 뭐라는 거야? 누구야, 당신? 제가 박현수 아내라니까요. 얼마 전에 당신이 착각해서 연락한 사람은 저랑 동명이인인 다른 사람이에요. 착각이라니? 무슨 소리야? 내가 하는 얘기도 다 듣고 대화도 나눴는데?
그 주원 씨는 저와 남편의 지인이고 애초에 목소리가 높아서 착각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남자예요. 뭐? 그게 남자라고? 맞아요. 참고로 당신이 남편한테 무슨 말을 들었는지는 모르지만 제 남편은 유부남이라서 당신이 벌인 일은 불륜이에요. 불륜? 말도 안 돼. 불륜 맞죠? 당신 집이랑 직장도 알아내서 내용 증명을 보냈어요. 슬슬 도착하지 않을까요? 웃기지 마. 그딴 거 보내면 회사도 잘리고 부모님한테도 들킬 거 아니야. 그건 제 알바가 아니죠. 몰랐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그래도 현수 씨가 최소 사귀고 있는 여자가 있다는 건 알았을 거 아니에요? 일부러 저한테 연락을 하셨을 정도니까요. 그렇다는 말은 저희가 최소 약혼한 사이일 가능성도 있었다는 소리고요. 이 정도면 당신이 저희 관계를 망가뜨리려고 한 악의는 충분히 증명되잖아요. 위자료도 장난 아니잖아. 난 몰라. 김미영은 그렇게 말하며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었다고 한다. 이 전화로 불륜은 확실시 되었기 때문에 주원 씨는 그 후 현수와 시부모님을 불렀다. 아직 불륜을 들켰다는 사실을 모르는 현수는 부모님까지 불러놓고 뭔데 도대체? 라고 말했다고 하는데 다 모인 자리에서 며칠 전에 김미영과 했던 통화 녹음을 들려주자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는
이건 그게 아니야, 주원아. 오해야.
라고 하길래 모텔 할인 쿠폰을 보여주며 이건 당신 지갑에서 발견했어. 그리고 신용카드 사용 내역을 뒤져봤는데 당신이 모텔비를 결제한 증거도 딱 있던데? 설마 혼자서 모텔에 갔다는 변명을 할 생각은 아니겠지? 그 말을 듣고 시부모님은
현수야, 이게 사실이냐? 너한테 과분한 와이프를 두고도 왜 바람을 피웠냐? 심지어 그 여자를 임신까지 시켰어? 나는 몰라. 나도 당한 거라고. 분명 피임했는데. 그년이 구멍이라도 뚫었나 보지.
라며 자폭하고 말았다.
에라이 미친놈아!
라며 시아버지는 현수의 뺨을 힘껏 후려쳤다. 시어머니는 울면서
정말 미안하구나. 아들이 이래서 정말 한심하다.
라며 사과하셨다고 한다. 주원 씨가 말하길 시부모님은 평소에 자신을 예뻐해 주셨기에 이런 식으로 현수의 불륜을 터뜨리는 것을 주저했다고 한다. 하지만 용서할 거라면 몰라도 김미영은 임신까지 했기 때문에 주원 씨는 이혼을 할 의사가 있었다. 그래서 확실한 이유를 제시하지 않으면 시부모님도 납득하지 않을 가능성까지 고려해 어렵게 내린 결단이었다고 한다. 현수도 그 자리에서 처음으로 김미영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안 듯한데 정말 김미영이 일부러 꾸민 짓이라면 현수도 속은 건 사실일지도 모른다. 그렇다고 해도 주원 씨를 배신했다는 것 자체는 사실이니 결국 자업자득이다. 그 후 나한테도
야, 나 좀 도와줘. 그냥 한순간 실수였어. 걔한테 이혼하지 말아달라고 말 좀 해줘라.
라고 연락을 했지만 다 자업자득이지 뭐. 아기는 예상 밖의 일일지도 모르지만 불륜을 저지른 건 사실이잖아. 스스로 책임을 져야지.
안 돼.
라며 절망했다. 현수 입장에서 김미영은 정말 놀잇감일 뿐이었을 것이다. 동창회에서 눈 맞아서 살짝 바람 피운 것이 다인 그런 상대. 하지만 그로 인해 이렇게 일이 커지고 주원 씨한테 들키고 김미영은 김미영대로 애까지 생겨버린 것이다. 동정하고 싶은 마음은 들지 않는다. 그 후 현수는 주원 씨에게 이혼당하고 거액의 위자료도 지급하게 되었다. 현수는 모든 것을 포기한 상태라서 마지막에는 현수 부모님이 대신 대응해 주셨다. 불장난의 대가는 참으로 컸다. 김미영한테도 내용 증명이 무사히 도착해 부모님과 회사에 그대로 들통났다고 한다. 김미영의 부모님은 자신의 딸이 임신했다는 사실 외에 불륜으로 생긴 애라는 것을 알고 엄청 화를 내셨다. 애초에 김미영은 본가에서 지냈지만
불륜으로 만든 애는 그냥 불행할 뿐이야. 가서 애 지워.
라는 말을 듣고 집에서 쫓겨났다고 한다. 나아가 회사 측에서도 불륜을 저지른 직원이 임신까지 하는 바람에 회사 이미지를 실추시킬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하고 해고 처분을 내렸다고 한다. 그 후 주원 씨에게 너 때문에 회사도 잘리고 부모님한테 버림받았잖아. 위자료 내놔! 라고 연락했다고 한다. 듣자 하니 현수는 애초에 김미영과 잘해볼 생각은 전혀 없었기에 거들떠보지도 않았다고 한다. 그래서 하다못해 주원 씨에게 돈을 뜯어낼 심산이었나 본데 그게 통할 리가 없지. 주원 씨는 냉정함을 유지하며 뭔가 착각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당신이 한 건 불륜이에요. 저는 불륜을 당한 입장으로서 당연한 권리를 당신에게 청구하고 행동했을 뿐이에요. 라고 말하자 전화 너머로 괴성을 지르며 끊어버렸다고 한다. 그 후 소문으로 들었는데 결국 아기는 초기 유산으로 김미영의 뱃속에서 사라졌다고 한다. 이제 자신에게 남겨진 건 거액의 위자료뿐이라 원룸에 살면서 여러 가지 알바를 병행하고 있다고 한다. 참고로 현수한테도
나는 피임도 똑바로 했어. 그런데 임신한 건 걔가 꽃뱀이라서 그런 거야. 그래서 난 모든 걸 다 잃은 거라고.
라며 징징대는 연락이 오고 있다고 한다. 해결이 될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참 끼리끼리 어울린다 싶긴 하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